해외에서 한국어를 배우면서 한국 문화도 배우고 그럴 때 교과서에서 한국 문화를 굉장히 뜨겁게 소개하는 게 있어요. 이열치열이라는 사자성어로 한국 문화를 소개를 하고, 여름에도 뜨거운 거를 먹는다, 얼큰한 거를 먹는다, 매운 음식을 많이 먹는다, 굉장히 열정을 가지고 살아가는 사회다, 이런 식으로 열로 가는 소개들이 굉장히 많은데 정작 와보면 약간 속았다는 느낌이 들 때도 있어요. 물론 얼큰한 것도 여름에 많이 먹지만 생각보다 한국 문화에 차가운 게 굉장히 많아요. 사실 세계에서 얼음을 가장 많이 소비하는 나라인가 싶을 정도로 얼음 없이 살 수 없는 문화를 가지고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한국의 차가운 문화에 대해서 얘기를 같이 해보려고 합니다. 채널 구독 아직 안 눌러주셨으면 콕콕. 미국에서 온 사람으로서 한국에 처음 와가지고 맨날 맨날 한식을 먹고 이렇게 적응을 하려고 할 때 당연히 달라서 좀 어려워하는 부분들이 종종 있을 수 있죠. 저도 마찬가지였는데 일단은 반찬이 많아서 어디부터 시작을 해야 되는지 모르겠는 것도 있고, 매운 것도 사실 되게 다른 매운맛들이 있으니까 그거에 또 적응을 해야 되고, 어떤 음식은 비비고 어떤 음식은 싸는 거고 새로 배워야 되는 게 많아서 이 문화가 되게 생소하게 느껴지는데, 그 중에서 가장 충격적인 게 뭐였냐면 식사도 차가워요. 그냥 차가운 게 아니라 아예 얼음 덩어리 자체가 식사에 들어있는 경우가 있다는 말이죠. 바로 냉면이에요. 근데 냉면에만 얼음이 들어가는 게 아니고 물김치에도 떠돌아다니고 물회, 화채 되게 여기저기 다 나타나고 있고, 아무래도 식사로서 얼음이 나오는 경우가 있는 게 굉장히 큰 충격이었어요. 그런데 한국은 식사만 이렇게 차갑게 하는 게 아니라 해외에서 당연히 따뜻하게 마셔야 된다는 것도 엄청 차갑게 마시는 편이죠. 요즘은 커피 소비량이 어마어마하게 많아요. 2023년 통계로 얘기를 하면 한 사람이 1년 동안 평균적으로 소비하는 커피는 한 405잔 정도를 마신다고 합니다. 이게 전 세계에 비해서 2.7배 정도의 소비량이 되는 거거든요. 굉장히 많은 커피를 마시고 있는데 얼음이 들어있는 커피가 한국 사람들한테 기본이더라고요. 요건 해외랑 너무나 다르거든요. 그래도 커피에 있어서는 아이스 음료로 주문하지 않는 게 일반적이에요. 아직까지도 아이스 음료는 한 3분의 1 밖에 안 돼요. 그래서 과반수는 확실히 뜨거운 음료를 선호하는 편에 있는 거고요. 유럽도 확실히 차가운 음료를 잘 안 마시는 편이에요. 유럽에 있는 카페에서는 제빙기나 이런 것들이 없는 경우도 많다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부탁해도 그거 안 나올 수도 있어요. 그 정도로 뜨거운 커피만 마시는 문화들이 자리 잡히고 있는데, 한국은 어쩌다가 이렇게 <laughs> 아이스 음료를 많이 마시게 됐을까? 이건 되게 신기하고 저도 되게 궁금한 부분 중 하나예요. 근데 한국의 아이스 음료에 대한 사랑이 사실 카페에서 끝나지는 않아요. 편의점에 가봐도 바로 눈에 보이기 시작하더라고요. 이것도 좀 신기한 부분이었는데 미국 편의점도 많아요. 근데 이제 미국 편의점에서 사는 얼음들은 엄청 큰 덩어리로 돼 있어요. 엄청 대용량으로 사는 거예요. 한국 편의점은 되게 신기했던 게 얼음컵으로도 판매를 하더라고요. 얼음컵으로 하나씩 하나씩 이렇게 사가지고 거기에 뭐 커피에 어떤 엑기스를 넣어가지고 마시는 거 아니면 다른 음료를 만들기도 하는데 그런 문화들 미국에서 찾아볼 수 없는 문화더라고요. 생각보다 이 시장이 10여 년 사이에 엄청 커졌어요. 그래서 2014년 기준으로 얘기를 하면은 한국 편의점에서 판매하는 얼음컵이 원래 한 400억 원 정도의 규모였어요. 그런데 2020년 기준으로 얘기를 하면 2,300억 원 규모가 된 거예요. 그러니까 400억 원에서 2,300억 원이 된 게 한 4배 정도 이 시장 규모가 커졌다는 거예요. 편의점에서 컵 얼음을 얼마나 많이 찾고 있냐면 2020년 통계를 봤을 때 편의점 3사 총 컵 얼음 판매량을 발표를 했었는데 2020년 1년 동안 4억 1,700만 개를 팔았어요. 그게 미국 인구보다 더 많은 얼음컵을 팔았다는 얘기거든요. 진짜 많은 걸 팔았다는 건데 그 중에서 굉장히 급속도로 이게 많아지는 시기가 있었어요. 바로 2019년부터 2023년까지 몇 년 사이에 컵 얼음 판매량이 2배 정도 늘었어요. 그런데 이 시기를 생각을 해보세요. 그때 뭐 하고 어떻게 지내고 계셨던 거죠? 코로나 시국 때였죠. 이제 코로나 시국 때는 우리가 일반적으로 카페에 가서 아이스 음료를 쉽게 사 먹고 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니게 되기도 했죠. 왜냐하면 그런 카페 운영 시간이라든지 이런 것도 단축되는 시간들도 있었고, 그리고 뭐 두 명끼리만 같이 갈 수 <laughs> 있는 경우도 많았고, 그래서 확실히 이제 이런 환경 속에서 편의점에 대한 의존도가 많이 높아졌어요. 그 경험을 통해서 우리가 이제 한국 사회에서는 <laughs> 각자가 좀 직접 얼음을 좀 찾아서 음료를 만들려고 하는 문화가 더 자리 잡히게 된 것 같아요. 한국의 이런 차가운 문화에 대해서도 또 놀라운 거 한 가지가 있는데 최근에 많이 눈에 보이기 시작했어요. 바로 얼음 정수기예요. 미국은요, 일단은 정수기를 잘 안 써요. 물론 요즘 미국에서 정수기가 많아졌을 수도 있죠. 제가 미국에서 안 산 지 좀 되긴 했으니까요. 그런데 제가 미국에서 살았던 그 시절을 생각해보면 정말 따로 있는 정수기를 볼 일이 거의 없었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집에 친구들이 놀러 오면 커피를 내리거나 아니면 차를 만들어주거나 그런 식으로 좀 대접을 해야 되잖아요. 근데 친구들이 오는데 얼음을 부탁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떡하지? 어떡하지? 해서 친구들을 대접하기 위해서 제빙기를 사게 됐습니다. 저는 이게 사실 되게 좋다고 생각을 했거든요, 처음에. 어느 날 집에 친구가 놀러 와가지고 그 친구가 저한테 물어보는 거야. 아, 근데 이거 보니까 상온에 보관이 되는 건데 그러면은 물은 지난번에 언제 바꿨냐? 라고 <laughs> 물어보는 거예요. 근데 기억이 안 났어요. <laughs> 언제 바꿨는지 기억이 안 날 정도로 그냥 이렇게 하면 되는 거 아닌가 했는데, 그게 제빙 되는 거는 냉동이 되는 거잖아요. 냉동이 됐다가 나오는데 이거 순환이 되다 보니까 냉동에 보관이 되지를 않고 상온으로 보관이 돼요. 상온으로 보관이 되니까 물이 이제 녹아서 이렇게 받침대에서 고이고 그때 다시 흡수가 돼서 이렇게 만들어지고 또 나오고 이런 순서로 가잖아요. 근데 이 환경에서는 균이 그렇게 자란대요. <laughs> 근데 저는 모르고 있었는데, 그래서 식재료로 비교를 한번 해보는 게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식재료를 우리가 냉장 보관도 할 수 있지만 냉장보다는 냉동 보관을 하게 됐을 때 훨씬 더 오래 가잖아요. 더 오래 가는 것처럼 얼음도 영하 보관을 하면 녹지는 않으니까 깨끗하고 단단한 얼음이 나오겠죠? 근데 여기서 바로 LG의 얼음 정수기는 영하의 얼음을 보관하는 거예요. 그래서 당연히 영하에 제빙을 하고 영하에 보관을 하니까 뜨거운 여름이 돼도 곰팡이가 생장을 하는 기회를 억제하게 되는 아주 깨끗하고 단단한 차가운 얼음을 편하게 먹을 수 있는 거죠. 그리고 LG 얼음 정수기는 살균에 집중을 하고 있어요. 얼음 정수기는 얼음을 만드는 위생 환경이 사실 되게 중요해요. 왜냐하면 내부가 한번 오염되면 얼음에도 영향을 줄 수 있겠죠. 그래서 얼음 정수기의 내부 위생의 어떤 기능들이 되게 중요해요. 바로 살균이죠. 살균을 크게 두 가지 방법으로 하고 있는데 고온 살균이랑 UV 나노 살균이 있어요. 직수관이 플라스틱이 아니고 스테인리스로 되어 있어요. 그거 이제 일주일에 한 번씩 자동으로 고온 살균이 되고 있고, 그리고 출수구도 버튼을 눌러서 간단히 쉽게 바로 살균을 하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UV 나노 살균 기능도 있는데 이건 자동으로 출수구랑 얼음이 나오는 도출구를 깨끗하게 만들어주고 있어요. 거기다가 필터 시스템이 있죠. 올퓨리 필터가 있는데 여기서는 중금속 9종을 빼주고 있고 노로바이러스도 필터링이 됩니다. LG 얼음 정수기는 정수 필터를 통해서 깨끗한 물로 얼음을 만들고 냉동 보관 기술을 통해서 처음 얼음 퀄리티 그대로 즐길 수 있는 프리미엄 얼음 정수기 같아요. 저는 이 LG 얼음 정수기를 보면서 헉, 세상이 되게 좋아졌네 싶은 생각이 들었던 것도 있어요. 그게 바로 맞춤 기능이에요. 내가 원하는 온도나 용량이나 이런 거에 맞춰서 눌렀을 때 바로 이렇게 나오게끔 하는 기능이 있는데, 그거를 매번 입력해야 되는 게 아니라 네 가지 세팅까지 이제 저장을 할 수가 있는데, 그러면 온도부터 용량까지 내가 그냥 띡 해가지고 바로 그 세팅대로 그대로 나올 수 있다는 거예요. 그렇게 세팅들을 저장해 둘 수 있으니까 가정에서 쓰기에 되게 좋잖아요. 엄마가 드시는 거, 아빠가 드시는 거, 내가 먹는 거가 조금 선호하는 내용들이 다르다면 본인이 원하는 그 온도나 용량에 맞춰서 저장을 해뒀을 때 편하게 쓸 수 있는 얼음 정수기예요. 5월인데 이미 날씨가 많이 따뜻해지고 있잖아요. 얼마 안 지나면 바로 여름인데 한국에서 한여름이 되면 요즘엔 진짜 뜨거워지잖아요. 그렇게 뜨거운 날씨가 우리 실온에도 많은 영향을 끼치고 집에서 사용하는 가전에도 영향을 끼쳐요. 그러면 제빙기가 있거나 얼음 정수기가 있으면 잘 만드는 것도 중요하지만 냉동 보관을 하는 것도 너무 중요한 거예요. 그걸 하면 진짜 깨끗하고 단단한 얼음을 꺼내서 즐길 수 있는 아주 건강하고 시원한 여름을 보낼 수 있겠죠. 오늘 이렇게 한국의 차가운 얼음 사랑에 대한 얘기를 같이 나눠봤는데 한국 사람들의 얼음 소비량이 진짜 장난이 아닌 것 같고 그런 소비를 하다 보니까 새로운 기술들이 나와서 또 새로운 가전제품이 만들어지고 문화 차이가 또 기술 차이로 나타나기 시작한다는 거잖아요. 이런 거에 대해서 좀 신기하다고 생각하거나 재미있다고 생각을 하시면 앞으로도 계속해서 타일러볼까요? 해서 다루어 보겠습니다. 그럼 다음에도 봐요. 바이.